네, 고2 마더텅 31쪽 24번입니다. 자, 스피커가 떠 있어요. 근데 이 안에는 전자석이 있어. 같은 극끼리 밀어내는 자기력을 이용해서 띄었대요. 그럼 일단 얘는 떠 있으니까 R자임 0이겠네요. 자, 그럼 B에 작용하는 힘을 다 써볼게요. B는 일단 밑으로 중력이 있겠죠? MBG라 해야지. 이거랑 이제 위로 향하는 힘, 자기력이랑 같습니다. 그죠? 그럼 A에 작용하는 힘 다 쓸 거예요. A는 뭐 있어요? 일단 A 작용하는 힘.
B가 당기는 힘?
B가 당길까요?
밀어내요.
그쵸? 왜냐면 A가 B를 미니까 B도 A를 밀어야 돼요.
네.
그럼 아래쪽으로 F 자. 끝. 또 A 작용하는 힘.
중력.
중력 MAG. 끝. 얘 멈춰있죠, A도.
네.
왜요?
R자임이 0이요.
근데 R자임 0이려면 위로 향하는 힘도 있어야 되는데. 얘 어디 놓여있죠, 지금? 탁자에 놓여있죠.
네.
걔가 받치는 거죠. 그래서 이 탁자가 받치는 수직항력 FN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FN이랑 얘네 둘 합친 거랑 지금 같은 상황. 기역, B에는 중력이 작용하고 있다. 당연하지. 니은, A가 B에, B가 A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같죠. 작용만 작용이니까. 디귿,
틀려요.
틀리죠. 탁자가 A를 떠받치는 힘의 크기가 더 커요. 지금 FN이 MAG보다 큰 상황. 정답은 4번입니다.